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 잃어버린우산 간주 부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되겠죠. 자, 처음에 보시면은 드르릉 A 마이너 갖고 드르릉하고 그 다음에 3번 줄, 2번 줄, 1번 줄, 1번 줄 3플랫, 1플랫, 그 다음에 2번 줄 2플랫 이렇게 됐죠. 해볼게요. 그 다음 D 마이너 누르시고 4번과 2번, 3번, 다시 2번, 1번 줄 개방현, 1플랫, 다시 3번 줄, 1번 줄 개방현, 2번 줄 3플랫. 노래 연주법도 그대로 요 연주가 나오니까 그대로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다시 또 A 마이너 5번과 그 다음 3번, 1번 줄, 다시 3번 줄, D 마이너 잡고 4번과 2번, 3번 줄, 2번 줄, 1번 줄. E7이고, 자, E7에서는 이제 이렇게 6 다른 거 누를 필요 없고 3번 줄 1플랫 눌러주면 돼요. 6번과 1번, 다시 3번, 2번 줄 개방현, 1플랫, 3플랫, 3번 줄 1플랫, 2번 줄 1플랫 개방현 연결해 볼게요. 다시. 자, A 마이너의 그 패턴 중에 5플랫 패턴 1, 2, 3번 줄 5플랫, 5플랫, 5플랫 누르고 5번 줄, 3번 줄, 1번 줄. 자, 이 새끼손가락으로 좀 벌려서 2번 줄 9플랫 눌러주세요. 다시 또 1번 줄, 그 다음에 2번 줄 6, 3번 줄 6플랫, 그 다음에 2번 줄 8플랫, 다시 2번 줄 5플랫 연결해 볼게요. 그 다음에 D 마이너 누르시고 4번과 1번, 3번, 2번, 1번 줄 개방현, 다시 2번, 3번, 2번, 1번, 그 다음에 E7에서 6번 줄 1번 줄 개방현, 그 다음에 4번 줄, 아니 3번 줄, 2번 줄, 1번 줄, 그 다음에 1번, 3번 줄만 4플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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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4플랫, 4플랫, 5플랫, 5플랫, 7플랫, 9플랫, 7플랫, 7플랫, 8플랫, 9플랫. 다시.
그 다음에 A 마이너 5 플랫 발에 5번과 1번 줄, 3번, 2번, 3번 strum 이렇게 됐죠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천천히 쭉 들어볼게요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잃어버린우산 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